승호야,
예.
오늘 뭐 만들어?
아, 오늘 이거 집에 예전에 사다 놨던 핫케이크 가루가 있어가지고
응.
핫도그 좀 만들어 볼까? 조그맣게 미니 핫도그인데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게
핫도그?
핫도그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거 엄마 한 5개만 드셔도 배부를 거야. 이거 메추리알 위에다 꽂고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엄마 이거 좀 도와주세요.
뭐 하는 건데, 어떻게?
이거 핫도그 만들 거라서 이 꼬지에다가 요 소세지를 꽂고 그 다음에 맨 위에다가 요 메추리알을 이렇게 꽂을 거야.
하나씩만 꽂아?
하나씩만 꽂으시면 되는데 이거 내가 칼집을 내고 내가 빨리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데쳐 갖고 올게.
응.
이게 문어 모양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
응. 응.
이렇게 칼집을 내고 이렇게 너무 많이 내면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 요 정도로 해가지고 엄마 잠깐만 기다리고 계셔. 내가 빨리 이거 데쳐갖고 올게.
응, 응,
엄마 요렇게 내가 데쳐왔어.
응,
그래, 요렇게 다리 모양도 이쁘게 나와, 엄마. 요거 가지시고요. 요게 다리야. 문어 다리라고 생각을 하고 꼬지를 요렇게.
응. 가운데다.
요렇게. 여기 딱, 왜냐면은 뭐 한다 그랬지, 엄마?
몇 고정 나오게.
그리고? 맞아.
메추리알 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있으면 돼. 요 메추리알 하나 잡고 여기다가 이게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잘 됐어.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잘 됐어, 엄마. 그렇게 만들어 보세요.
응,
요즘은 반죽들이, 믹스들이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쉽게 쉽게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그렇게 점점 편해, 이제.
그러니까 말이야. 뭐 핫도그도 옛날 같으면 되게 일이었는데 요즘은 핫케이크 가루 있잖아. 그거 가지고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지, 엄마?
응. 끼면 되는 건데, 뭐. 빠지질 않게 해야지, 그래도 또.
빠지진 않을 거야.
다 했어.
아이고, 고생했어요. 요거 이렇게 일단 놔두고 반죽 입혀갖고 튀기기만 하면 끝나.
응.
엄마, 우리 두 번 튀기자.
엄마! 여기 오셔, 엄마.
응.
이거 방금 튀겼다가 먹어야, 지금 먹어야 맛있어. 한번 바로 튀겼을 때 내가 이거 설탕이거든, 엄마? 으차. 엄마 설탕 뿌리는 거 싫어?
많이 뿌리지 마.
<laughs> 케첩은?
싫어.
아니야, 케첩도 발라야 돼. 그래야 맛있어. 이렇게 해서 한번 잡숴봐. 발라줄게.
먹어?
응, 드셔봐. 어때?
바삭바삭하네?
<laughs> 두 번 튀겨서 살이 좀 많을 거야. 그래도 소세지만 안 있고 메추리알이 있어갖고 엄마 드시긴 좀 괜찮을걸? 괜찮죠?
이 옷이 잘 됐다.
그러니까 이게 꼭 굳이 이렇게 발효를 시켜갖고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핫도그 먹고 싶을 때는 그 pancake 가루 가져다가 먹으면 될 것 같아.
너 먹어.
네, 그럴게요. 예. 엄마!
응.
이건 케첩 별로 많이 안 묻었어. 이걸로 드셔.
애들 잘 먹겠다.